살인범들의 범죄 행위가 충격을 안겼습니다. 2월 14일 오후 9시 50분 태광그룹 미디어 계열사 티캐스트 이 채널에서 방송된 용감한 형사들사에서는 작은 증거로 진범을 찾아 나선 형사들의 생생한 수사일지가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대전 중부경찰서 형사과장 김현수 경정은 2007년 대전에서 벌어진 백합다방 살인사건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다급한 112 신고 전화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을 때 이미 두 명의 다방 직원이 습격을 당한 이후였습니다. 다방 여주인은 복부를 찔려 탈장까지 된 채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칼을 손에 쥔 채 발견됐고, 화장실 안쪽의 여성은 흉기로 목이 절단된 데다 둔부 쪽 스타킹과 속옷이 모두 찢겨져 살인과 성범죄까지 의심됐던 상황이었습니다. 피해자가 사망해 있던 화장실 문에서 또렷한 지문 하나가 발견되면서 첫 번째 용의자 O씨가 빠르게 추정됐지만 피 묻은 휴지와 추가 용의자의 DNA가 묻은 자켓이 발견되면서 수사는 또 다른 길목을 맞이했습니다. 그때 국과수로부터 첫 번째 용의자 O씨와 두 번째 용의자가 같은 성씨 O씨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국과수는 O씨와 범인의 DNA를 대조하다 보니까 국외유전 Y 염색체로 이어지는 성씨 계보가 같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권일용 프로파일러는 애초에 용의자 O씨의 DNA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라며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형사들은 반신반의한 채 나머지 리스트를 추려 범인을 찾아냈습니다. 범인은 35살의 남성으로 18년 전 잔혹한 범죄를 저지르고 2년 전에 만기 출소한 강력 범죄자입니다. 17살의 할머니 2명을 성폭행한 뒤 살해했고 6살 어린 아이를 폭행한 뒤 살해해 암매장한 혐의로 15년형을 선고받았던 것입니다. 출소 2년 만에 한층 더 무서운 괴물이 돼 돌아온 범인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백합 찻집 사건은 법의학 범죄 과학의 효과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만약 증언과 전통적인 증거만으로 판단했다면 우리는 잘못된 판결을 내렸을지도 모릅니다. YDNA 분석법은 중요한 수사 방향을 열어주었습니다. 혈연 DNA 사용에 대한 윤리적 논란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범인을 밝혀내는 데 성공적으로 활용되었습니다. 또한 재범 범죄 문제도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범인은 15년간 복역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 위험한 괴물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이는 극도로 위험한 범죄자들에게 교정 교육과 심리치료가 반드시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범죄자들에게 적용할 형벌을 재검토해야 할 시점이 아닐까 합니다. 이번 사건은 재범 범죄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동시에 범죄와의 싸움에서 범죄 과학이 거둔 승리이기도 합니다. 사건이 방송을 통해 공개된 후 한국 네티즌들은 법 체계의 엄정성에 대한 분노와 우려를 나타내는 다양한 의견을 남겼습니다. 이런 범죄자가 다시 사회에 나올 수 있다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극단적인 폭력 범죄를 저지른 자들은 처음부터 무기징역을 받아야 합니다. 경찰이 처음 용의자를 성급하게 단죄하지 않고 신중하게 수사한 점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최신 수사 기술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위험한 범죄자들에 대한 감시 시스템이 더 철저했다면 무고한 희생자들이 비참하게 죽는 일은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괴물이 사회에 존재한다는 사실이 너무 무섭습니다. 법이 더욱 강력해져야 합니다. 이러한 반응은 사회 안전과 법률 개혁에 대한 대중의 깊은 관심을 반영합니다. 또한 범죄의 재발을 막기 위해 더욱 강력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점을 관계 당국에 경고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컴백 신호탄을 쏘아 올린 가수 청하가 용감한 형사들 4 연출 이지선에 출연합니다. 청하는 최근 태광그룹의 미디어 계열사 티캐스트 2채널 용감한 형사들 4 22회 녹화를 마쳤습니다. 최근 컴백을 앞두고 앨범 작업에 몰두하고 있는 청하는 바쁜 와중에도 평소 애청하던 용감한 형사들 4 출연에 흔쾌히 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녹화 현장에서 어릴 적 꿈이 형사였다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용감한 형사들 4에 처음으로 게스트 출연한 청하는 프로그램에서 다루는 사건들의 깊은 집중력을 보이며 안정환, 이이경, 김선영 등 MC들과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췄다는 후문입니다. 용감한 형사들 4는 국민의 안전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 범죄와 싸우는 형사들의 사건 일지를 다루는 프로그램으로 2022년 첫 방송된 이후 큰 사랑을 받으며 시즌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한편 청하는 지난 2016년 방송된 엠넷 걸그룹 서바이벌 프로듀스 101에 출연해 프로젝트 걸그룹 IOIIOI의 멤버로 데뷔했습니다. 2017년 솔로 가수로 재데뷔한 이후 2023년 10월 가수 박재범이 수장인 모어비전으로 이적했습니다.